24학년도 수능 39번 삽입 문제예요. 삽입 볼게요. At the next step in the argument 하면은 벌써 눈에 보이는 게 the argument, 그 주장이라고 했잖아. 그 주장. 그 주장이 뭔지 위에 나왔을 거고 next step이라고 했으니까 위에서 첫 번째 스텝이 있고 그 다음 두 번째 스텝, 아니다. 아니면 두 번째 스텝, 그 다음에 얘가 세 번째 스텝. 어쨌든 얘가 첫 번째 스텝은 아니란 얘기잖아. 그지? 얘가 첫 번째 스텝은 아니야. At the next step in the argument, however. 그리고 또 뒤집어. 뭐야, 왜 이렇게 많아? 정보가 너무 많은데 지금? 뒤집었어. 하지만 이 주장에 있어서의 그 다음 스텝에서는 the analogy breaks down. 뭐야? 얘도 힌트인데? Analogy는 비슷한 점, 유사함이란 뜻이잖아요. Analogy가 그거야. 이런 멍멍이 같은 인간아 할 때 그 멍멍이 뭐 그런 것도 그러니까 <laughs> 뭐 저 사람은, 내 친구 철수는 술 먹으면 개가 된다 할 때 그런 걸 이제 뭐 개처럼 행동한다, analogy라고 하는 건데 analogy 단어 외워요. 유사함이에요. similarity. 단어 모르면 못 풀지. Similarity가 깨진다라고 했어. 그럼 위에서는 뭔가 비슷한 게 있었던 거야. 그리고 나서 그 뒤에는 비슷한 게 깨진다니까 다른 게 나와야 돼. 됐죠? 단순하죠? 비슷한 게 깨진다는 다르다는 뜻이고 그럼 다르다 위에는 뭐가 있었겠네? 비슷한 게 있었겠네. 자, 이 글보다 위에는 뭐가 있었다? 뭔가 두 개가 A와 정리해 볼게요. A와 B가 비슷하다란 말이 있었어. 그래놓고 이 말을 이 박스를 집어넣어 이제. 그 다음 단계에서는 하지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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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비슷함이 유사함이 비슷함 유사함이 깨진다라고 했어. 깨진다. 그럼 그 뒤에 무슨 말이 나와야 돼? 뭐가 다른지가 나와야지. 어떤 점이 다른지가 나와야지. 그래서 뭐뭐한 점에서 A와 B는 뭐뭐한 점에서 다르다 이렇게 나와야 돼. 이게 설정이에요. 설정. 이 두 번째가 바로 박스가 되는 거고 여기 들어가 있는 거. 그러니까 만약에 여러분이 "어, 선생님, 저 analogy 단어 몰랐는데요?" 뭐 <laughs> 맞출 수 있나? 못 맞출걸? Analogy 단어를 모르면 이 문제를 어, 뭐야? 아래 써 있는데 유사라고? <laughs> 근데 선생님, 유사가 뭐예요? 헐. 유사함, 비슷한, 비슷함, 유사함, 비슷함. 그 유사. 아, 그 뜻이구나. 자, <laughs> 해봐. Misprints. Misprint는 오타인데 오타? 아니면 저기 출판 인쇄 실수.
인쇄 실수. 오타 비슷한 거야. 인쇄할 때 실수했어. In a book or in any written message. 오타 나서 오타. 여러분 보통 오타 났다 뭐 카톡 하다가 오타. 오타라고 할게. 오타가 더 쉬워. 뒤에 글씨가 붙어 있으니까 어쨌든. Usually have a negative impact. 얘들은 무조건 실수니까 나쁜 실수와 오타는 나쁜 거죠. On the content에다가 sometimes literally 글자 그대로 정말로 fatally 치명적일 수도 있다. 그지 그지. 야, 어우, 오타 잘못 치면은 되게 치명적일 수도 있어. 말실수. 1번은 답이 아닐 거고. 아직 뭐 나온 게 없잖아. 뭐 비슷한 점이 있어야 그 다음에 뒤집지. 근데 아직 비슷한 점이 안 나왔어. 자, displacement of a comma. 이거는 이제 오타의 예시네요. 맞잖아. 오타의 예시지. 컴마가 빠졌다. For instance, 예시야, 예시. 즉, 오타의 예시. 자, 1번 위는 오타고 1번 뒤는 오타의 예시가 나왔으면 그러면은 1번의 앞과 1번의 뒤가 내가 맨날 하는 게 이거잖아. 1번의 앞과 1번의 뒤는 연결이 어떻다? 매우 자연스럽다. 연결이 잘 된다. 그러면은 네모 박스가 1번에 들어갈 수 있다, 없다? 당연히 들어갈 수 없다. 됐죠? 맨날 하는 거잖아. 예를 들어서 자, maybe a matter of life and death. 목숨이 달려 있을 수도 있는 문제다. 삶과 죽음, 즉 목숨이 걸린 엄청난 중요한 문제라고 할 때 it's a matter of life and death. 이거 회화할 때도 많이 쓰니까 그냥 통으로 외워. 야, do we have to do our homework? 야, 숙제 해야 되냐? Oh, come on, man. It's a matter of life and death. 응? The teacher's gonna kill us. 이해됐니? 숙제 하라고 이씨. 안 하면 죽어 이씨. 자, 그다음 2번. Similarly, 응? 마찬가지로? 그럼 비슷한 예시가 나와야 되는데? 위에서 오타는 중요하다고 했잖아. 비슷하게 잠깐만. 이거 비슷한 거 아니야? 우리가 설정해 놓은 거 아니야 이거? 마찬가지로 most mutations. 아. 야, 위에서는 예시가 misprint가 예시였잖아. 이게 A네. 이게 우리가 설정한 A야. 그리고 similarly most mutations 이게 우리가 설정한 B네. 아니, 생각해봐. 오타가 나오고 그 다음에 돌연변이가 나온다고? 너무 생뚱맞잖아. 선생님, 생뚱맞으니까 2번이 답 아닐까요? 야라 이씨. 우리가 설정 어떻게 했어? 이씨. A가 나오고 그 다음 B가 나와. 그리고 A와 B가 비슷하다는 얘기를 해. 그리고 나서 하지만 비슷함이 깨진다. 다 설정해놨잖아. 이씨. 시나리오 다 써놓고서 2번이 답이라고 말도 안 되는 주장. 아니 선생님, 갑자기 mutation이 나오니까 너무 뻥지잖아요. 그러니까 하지만 mutation 안 돼요? 안 돼. 이씨.
아, 나 미치겠네 진짜. 선생님 여기 similarly 나왔으니까 similarly 여기 선생님 제 얘기 좀 들어보세요. 알았어 알았어, 말해봐 말해봐. 여기 similarly 나왔잖아요. Similarly. 응, 그래 그래. 근데 아무리 봐도 여기 misprint랑 여기 mutation 이거 안 비슷하니까 2번에다 집어넣으면 안 돼요. 어우 씨. 아, 개빡쳐. 야, 그거 한번 집어넣어봐 집어넣어봐. 비슷함이 깨진다. 아니, 지금 misprint가 혼자 나와 있는 상태에서 2번에다 박스를 집어넣으면 비슷함이 깨진다는 게 논리적으로 말이 안 되지. 혼자 나왔는데 뭐 무슨 비슷함? 말이 안 되잖아. 그지 않니? 아, 그런가? 2번이 답이 안 된다는 거잖아. 아, 나 왜 그래? <laughs> 그리고 내 얘기 들어봐. Similarly가 나왔는데 잘 봐. 네가 지금 너무 짧게 읽어서 좀만 더 읽어봐. 좀만 더 읽어봐. Similarly 비슷한 점 나와야 돼. Most mutations have harmful consequences. 그러니까 뭐가 비슷하다는 뜻이냐면 여기 harmful 나왔잖아. 아까 위에서 뭐라고 했어? Fatally 이게 비슷하다고 이씨. 대응되는 거 느껴져 안 느껴져? Fatally, harmful, negative. 여기 negative도 있네 이씨. 나쁜 결과라는 게 똑같다는 거잖아. 즉 이번에 앞까지는 연결이 매우 자연스러워. 마찬가지로 mutation도 나빠요, 나빠요, 나빠요. 연결이 자연스럽다는 얘기 이번에 못 들어간다. 선생님 근데 말해봐. 저기 misprint 있잖아요. 인쇄 실수 오타. 근데 그게 mutation이랑 왜 비슷한 거예요? 헐. 그걸 이해 못했구나. 즉 너는 너 생물 아니지? 저 문과인데요. 아, 그래? <laughs> 저기 mutation이 뭐야? 돌연변이가 뭔지 말해봐. 돌연변이는 정상적인 거야? 아니면 비정상적인 거야? 돌연변이. 헉, 비정상적인 거죠. 그지? 아니, 생각해봐. 동물은 다리가 몇 개 있어야 돼? 네 개 있어야 되지. 근데 가끔 가다가 다리 다섯 개짜리가 있어 실제로. 사람도 육손이라고 해가지고 옛날에 손가락이 여섯 개인 사람이 나와. 근데 그걸 뭐라고 불러 우리가? 돌연변이라고 하지. 이해됐어? 정상에서 벗어났다는 뜻이야. 이해됐니? 그래서 오타와 비슷한 개념으로 쓴 거라고 우리 생물학에서. 됐지? 자, similarly, most mutations have harmful consequences. 아, 나쁜 결과 for the organism, 그 생명체에게 in which they occur. 근데 그 생명체 속에서 돌연변이가 발생을 했어. Meaning that 분사구문 뭘 의미한다? 뭘 의미해? That they reduce its productivity, fitness. 자, 돌연변이 앞에 they 까먹지 말고 또 아이, 좀만 지나가면 까먹어. Mutations는 줄여버린다. Its 종족 번식, 번식 알지 번식? 번식의 fitness. 자, 빨리 써. 적합성.
어, 선생님, 그럼 저기 우리 엄마 운동하러 가는 피트니스 센터는 뭐예요? 그거는 건강. 그러니까 뜻이 두 개라고. <laughs> 너희들이 알고 있는 피트니스 센터는 건강이야, 건강. 운동하는 거. 어. 근데 이건 뭐야? <coughs> 야, 이게 뭐 운동 아니지. 적합성이야, 적합성. 얘들아, fitting room 있잖아, fitting room. 아, 이거 써줘야 돼, 이런 거. 아, 나 진짜. Fitting room은 건강 방이야? 아니, 니네들이 그 자라나 H&M 있잖아. 흐엠뭐라고 그러더라. 거기 가가지고 fitting room에 들어가서 옷을 갈아입지 않냐? 거기가 무슨 운동하는 방은 아닐 거 아니야. 피팅이 뭐야? 사이즈가 맞는지, 응, 사이즈가 딱 맞다. 사이즈 맞는지 알아보는 방이잖아. 그래서 사이즈 맞는지 입어보는 방. 그래서 원래 이걸 탈의실이라고 부르면 안 돼. 이렇게 쓰지 마. 이런 말 쓰지 마. 탈의실이란 말은 틀린 말이에요. 그냥 한국말로 fitting room 이렇게 차라리 해. 차라리 그냥 fitting room 이렇게 하는 게 맞아. 이게 맞아. 이게 맞아. 근데 물론 발음을 할 때 피팅 하지 말고 fitting, fitting room 이렇게. 어쨌든 <laughs> 단어 잘 알아둬. 근데 이 얘기를 왜 했어? Reduce라고 했으니까 좋다, 나쁘다? 단점이라는 거야. 앞에서 그랬잖아. harmful 나쁘다. 그리고 negative impact 나쁘다. fatal 치명적일 수도 있다. 그러니까 reduce. 그러니까 이게 나쁜 거지. 그 번식 적합성을 떨어뜨린다고 했잖아. 그다음 3번 잘 봐. Occasionally, however. 어? 연결어가 왜 이렇게 많아? 그지? 하지만 occasionally 가끔. 아, occasionally 알아야 돼. Sometimes야. Sometimes. 나 이 글이 점점 마음에 들거든. 생물학? 어, 나 생물 좋아해. 자, 나 문과야. 가끔씩은 위에서 혹시 뭐 대부분 뭐 이런 말 있었나? Most 저것 때문인가? 어쨌든 가끔, 하지만 가끔 a mutation may occur 발생하는데 이것이 어떻게? That increases the fitness of the organism. 어? 오히려 적합성을 증가시켜줘. 그러니까 돌연변이가 100번 발생하면 99번은 나빠. 근데 딱 한 번은 좋을 수도 있어. Just as an 처럼. 처럼. 야, 왜 이 말에 내가 이제 신경이 딱 쓰이냐면 우리 지금 비슷한 점을 찾아내 여기 내가 설정했잖아. 뭐 A와 B가 비슷하다. 비슷하다. 근데 좀 있으면 하지만 비슷함이 깨진다. 요게 정답이 되는 거잖아. 비슷한 걸 찾고 있어서 근데 나오잖아. 이게 바로 비슷한 점이야. 처럼. 딱 뭐뭐한 거처럼. 야, 이 문제 되게 좋은 문제네. 오, 접속사의 뜻을 모르면 문제를 못 푼다는 얘기잖아. 오. 근데 as가 뭐뭐처럼이라는 뜻인 거 다 알지 않아? 이게 바로 유사함이네. 이게 바로 유사함.
이게 바로 뭐라고? 이게 바로 analogy야. 둘이 똑같다고. 어, 그렇네. 자, 이 유사한 마치 뭐처럼 an accidental failure to reproduce the text of the first edition. 이게 글자 실수네, 글자 실수. 그지? 글자 실수지? 이것이 might provide more accurate. 그럼 좋은 거야, 나쁜 거야? 말해봐. More accurate는 positive야, negative야? 이거는 positive지. 근데 아까 돌연변이도 어땠어? 아, 오히려 증가한다는 말 쓰지 않았냐? 어, 여기 increase, 여기 이거 positive네. Positive. 이게 바로 유사한 점이네. 아, 이게 유사한 점이, 이게 비슷한 점이야. 여기 위에서도 mutation 덕분에 오히려 번식을 더 잘했고, increase. 그래놓고 마찬가지로 비슷하게 오히려 오타가 났는데 뭐 희한한 예시긴 해. 오타가 났는데 오히려 정확해질 수도 있다. Or updated information. 어, 그럴 수도 있다. 그러면 이제부터 답이 가능한 거잖아. 그지, 그지. 즉, 3번은 답 아니고. 4번 앞뒤도 연결 확인돼. 위에서 뭐라고 했냐면은 뭐 나쁜 얘기 했어. 하지만 좋을 수도 있다 했으니까 하지만이 들어간 건 자연스럽다는 얘기지. 이해됐어? 3번 앞에서 나쁜 얘기 했잖아. 뭐 reduce, harmful 이런 단어 키워드였잖아. 근데 뒤에서는 increase 그리고 accurate 이런 단어가 나왔으니까 however로 연결한 건 맞는 거지. 좋아. 가능해. 그러니까 3번 답 아닐 거야. 자, 그러면 4번, 5번 둘 중에 하나 답이야 벌써. 됐지? 자, 4번에서 유사함을 깨질까? 아니면 5번에서 깨질까? 모르겠어, 그건. 자, 4번 뒤에 읽어. A favorable mutation is going to be more heavily represented. 어? 괜찮은 거 아니야? In the next generation. Since the organism in which it occurred will have more offspring. 맞잖아. 맞잖아. 여기서 우리가 heavily represented가 더 많이 대표되어진다. 다음 세대에서. 그럼 번식을 잘했다는 뜻이지. 그래서 더 많은 새끼를 가지게 된다. 단어 외워. 단어 좀 외워. offspring. 아, 선생님, 이건 무슨 종류의 스프링인가요? 아니야. 새끼야, 새끼. 됐지? 단어 좀 외워. And mutations are transmitted to the offspring에 전달된다. 5번은 by contrast. 응? 갑자기 웬 대조? 이거 반대로 거꾸로 대조인데 대조? 아니, 뭐가 나와야 돼 그럼? There's no mechanism은 없다. 잘 봐. 이 메커니즘에 의해서 책, 근데 어떤 책이지? That accidentally corrects the mistakes of the first edition. 이 책. 이 tend to sell better. 야, 봐봐. 비유법 개쩐다. 더 잘 팔린다가 여기선 잘 팔린다라고 써 있잖아. 근데 내가 잘 팔린다를 reproduce로 할게. 어, 선생님 왜요? 아, 기다려봐. Reproduce better.
잘 봐. 내가 왜 이렇게 했냐면 책의 경우는 더 잘 팔리는 거지. 그러면은 우리 아까 생명체의 경우는 어땠어? 번식을 더 잘한다. 이게 대응 개념인데. 근데 잘 봐라. 그런 메커니즘이 있다 없다? 여기야, 여기. 메커니즘이 있다 없다? 없다. 그럼 이건 차이점이야, 공통점이야? 차이점이죠? 그래서 in contrast를 썼다는 거잖아. 그렇죠? 그래서 그렇죠라니. 그래서 몇 번이 답이냐고. 그건 모르죠? 아니. <laughs> 4번 앞에 뭐라고 했어? 좋은 얘기 나왔지? More heavily represented. 즉 생명체 깨구리는 번식을 잘하다는 얘기잖아. 근데 책은 아, 책 얘기잖아. 여기 book 써 있는 거 안 보여? 책 얘기잖아. 책은 더 잘 팔리는 메커니즘이 없다. 즉 잘 팔릴 가능성이 없다는 얘기잖아. 그럼 결국은 같은 얘기 다른 얘기? 완전 다른 얘기잖아. 그러면 by contrast로 연결한 게 맞아 안 맞아? 맞다는 얘기지. 연결이 자연스럽다. 그게 무슨 뜻이야? 억울해 못 들어간다. 어? 그럼 몇 번이 답이다? 4번이 답이지. 야, 이거 소거법 해도 나오네. 근데 이걸 소거법으로 푼 거는 그렇게 바람직한 건 아니야. 그렇게 바람직한 거. 글 전체를 놓친 거야. 야, 그리고 눈치챘어야 돼. 야, 저기 우리가 박스에도 뭐라고 써놨어? 하지만 비슷함이 깨진다라고 써놨지, 그지? 비슷함이 어디서 깨졌게? 위에서는 비슷하다고. 아이씨, 야, 다시 보여줄게. 이것들은 눈으로 보여줘야 알아. 잘 봐. 여기 just as가 왜 이렇게 중요한 역할을 해? 아, 이거 비슷하다는 뜻이잖아요. 그지, 그지? 그 비슷함이 어디서 깨졌어? 이미 5번 앞과 5번 뒤는 서로 반대 내용이잖아. 그럼 어디서 깨질 수밖에 없네? 4번에서 깨져야지. 4번에서 그 비슷함이 깨지셔야 되겠죠. 해놓고 4번 뒤에 뭐 나왔어? 생명체의 경우는 새끼를 많이 낳는다. 즉 good news. 근데 5번 뒤에서 뭐라고 했어? 책의 경우는 bad news. 그러면 그 비슷함이 깨진 거잖아. 아, 그렇네. 이게 꼭 생물을 이해해야 푸는 문제는 아니지. 그지? 생물을 이해하지 못해도 문제는 풀 수 있다는 얘기죠. 야, 근데 이거 되게 좋은 문제네. 그지 않냐? 이거 논리학 되게 좋은 문제인데? 어, 요거 우리가 처음에 설정했던 요거 있잖아. 이거를 미리 설정하면 좋고, 근데 미리 설정하지 못했어도 중간에 발견을 했어야지. 아, 글이 이런 구조로 흘러가는구나를 미리 설정 못할 수 있어. 괜찮아. 글을 읽으면서 발견하는 거지. 잠깐만. 아, 비슷하다며. 근데 뒤에 가서는 뭐래? 다르대. 아니, 중간 처음에는 비슷하다고 얘기를 하더니 나중에는 또 이제 둘이 다르다라고 얘기를 한다. 비슷한 점도 있다. 하지만 그 비슷한 점이 깨져요. 아, 글 전체를 뒤집어 버렸구나. 이해돼 안 돼? 자, 다시 위에서는 A와 B가 비슷하다. 근데 그 아래는 뭐가 나와? A와 B는 다르다라고 했잖아. 그지 그지? 그러니까 중간에 뭘 집어넣어? 그 비슷함이 깨진다. 비슷함이 깨진다.
됐죠? 어떻게 생각해? 이거 되게 좋은 문제 아니야? 그지? 이거 되게 좋은 문제야. 되게 논리적이고 생물에서 가져온 거긴 한데 어쨌든 이 정도면 나는 되게 잘 낸 문제예요. 이 출제위원은 되게 실력이 좋으신 분이야. 되게 실력이 좋으신 분이야. 아니 선생님, 이거 생물 얘기라 나 하나도 모르겠어. 꼭 생물을 알아야 푸는 거 아니잖아. 나도 생물 몰라. 뭐 번식 어쩌고저쩌고 뭐 아 몰라, 뭔 상관이야. 그러니까 나는 뭐에만 집중해? 공통점과 차이점, 비슷함과 다른 점에만 집중을 해서 문제를 풀었지 뭐 내가 뭐 생물 지식으로 푼 거 아니잖아. 그지? 자, 이 그래서 제일 중요한 건 뭐다? 이 부분이 제일 중요한 것 같아. 여기를 놓쳤으면 문제 못 풀어. 여기를 놓쳤으면 문제 풀기 힘들어져. 여기 가운데 just as 들어간 요 부분, 요 부분이 제일 중요하다고 생각이 되네. 요 부분이 제일 중요한 부분이다. 처럼 그래놓고 그 유사함이 깨진다. 응, 유사함이 깨진다 라고 들어가고서 뭐 5번 위에 생명체의 경우는 good news, 5번 뒤에 책의 경우는 bad news. 그걸 구별해서 읽을 줄 알아야지. 자, 여기까지. 되게 좋은 문제예요. 이런 문제 논리력 키울 때 되게 이게 뭐 생물 지식 알아야 푸는 문제 아니야 이거. 착각하지 말고. 자, 여기까지.